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적이 설치한 크레모아가 터지다. 작전 삼 일째 우리는 차이산 기슭에서 다시 평야 지역으로 빠져나와 공동묘지 지역에 자리를 잡고 삼 박 사 일 동안 작전을 연속하게 되었다. 그렇게 나흘 동안 수색작전을 했으나 사전 정보와는 달리 이상하게도 적은 보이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우리 소대는 이번 수색작전을 여기서 마치고 부대로 철수하게 되었다. 부대까지 먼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도로까지 걸어 나와서 차량으로 철수하라고 소대장은 지시했다. 철수 시간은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였다. 우리는 그동안 남아있는 전투 식량을 다 먹어 치우자고 하고 배낭에 있는 것을 모두 꺼내어 먹고서 시간이 되면 벌판길로 걸어 나오기로 했다. 차량이 있는 곳까지 오백 미터 정도 되었다. 작전을 나올 때는 엄청나게 충격적인 정보를 받고 나왔지만 이렇게 적을 한 명도 못 보고 작전을 마치니 전우들은 허탈감에 마음들이 해이해졌다. 한 명의 적도 못 보고 목이 등살에 혀 빠지게 고생만 했다고 모든 전우들은 중얼대고 투덜거렸다. 하지만 전쟁터는 항상 불안하다. 이 순간에도 어디서 적들이 우리를 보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일이다. 그래도 전우들은 마음이 놓였는지 껄껄대며 웃어댄다. 소대장은 이제 모두 일어나 철수하자고 했다. 이때 정원도 무전병은 자진해서 자기가 천병을 서겠다고 동작 빠르게 일어서더니만 급한 걸음으로 소대원들 맨 앞에 서서 걸어갔다. 무전기를 맨 자가 천병으로 맨 앞에 간다고 빠져나가니 모두 이상하다는 듯이 쳐다만 보았다. 무전병은 소대 전체를 대표하여 중대본부와 소대 내의 각 분대와 수시로 교신하며 모든 정보를 소대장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임무를 맡은 자다. 항상 작전 중에도 숨어서 교신하고 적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최대로 숨어 다닌다. 하지만 밀림지대에서 무전이 잘 통하지 않을 때는 애간장을 태우며 높은 나뭇가지를 타고 원숭이처럼 기어 올라가서 중대본부와 교신하여 모든 사건을 파악해야 한다. 또 행군 중에도 수시로 안테나를 빼 올려야 되므로 적들의 눈에 잘 띄는 임무라서 무전병은 언제나 긴장해야 한다. 무전병, 위생병, 유탄 발사기 사수는 소대의 중요한 직책이기도 하고 그만큼 적들의 타깃이 되기도 한다. 고로 신경이 쓰이는 임무다. 이러하기에 무전병은 소대를 대표해서 천병으로 세우지 않고 서지도 못하게 한다.
무전병은 누구보다도 이러한 상식을 잘 알고 있다. 그러므로 누가 무전병 보고 천병을 서라고 하면 서지도 않을 뿐 아니라 누가 명령도 할 수 없다. 그런데 이날은 작전을 마치고 철수하는 길이라 그런지 모두 의아스럽게 생각은 했겠지만 가볍게 여겨 웃기만 하고 정원도 그를 쳐다보기만 했다. 이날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정원도 무전병은 스스로 천병을 서겠다고 하며 무전기를 짊어지고 앞으로 쭉 빠져 걸어가고 있었다. 무전병이 가니 위생병이 따라가게 되고 또 나도 세 번째로 유탄 발사기를 메고 따라갔다. 그리고 내 뒤를 이어 장소대장과 소대원들은 제대로 작전 거리를 지키지도 않고 일렬 종대로 쭉 걸어 나오고 있었다. 출발 지점에서 이백 미터쯤 벌판길을 따라 걸어 나왔다. 선두로 가던 정원도 무전병은 갑자기 길도 아닌 우측 잡초밭으로 길을 꺾어 가기 시작했다. 나도 내 뒤에 있는 전우들도 아니 왜 길을 두고 풀밭으로 가는 거야? 라고 물었다. 그러나 천병인 그는 죽을 길로 가지 않을 테니 따라오라고 했다. 뒤에서 모두 길로 가자고 고함들을 지르며 구시렁댔다. 앞에 가던 정원도 병장에게는 그 말이 안 통했다. 뭘 그리 잔소리가 많노? 내가 천병이니까 나만 따라와! 경상도가 고향인 그는 뒤돌아보며 이렇게 한마디 쏴붙이고는 앞으로 쭉 빠져나갔다. 길이 아닐지라도 그렇게 가기 힘든 곳은 아니었다. 선인장이 여기저기 나 있고 잡초들이 무릎까지 자라있을 뿐이었다. 평소 내무반 안에서 가깝게 지내던 위생병과 나는 정원도 병장이 길도 아닌 풀밭으로 가기에 참다가 한마디 하고 말았다. 왜 길이 아닌데 돌아가는 거야? 그만 좀 돌아가! 했다. 이 말에 정원도 병장은 바로 뒤따라가는 나와 위생병을 힐끔 쳐다보며 갈만하니 따라와! 했다. 그 쳐다보는 눈초리를 보니 우리가 말한다고 해서 가던 발길을 돌릴 것 같지 않은 위험 있는 모습이었다. 마치 소대장에게 임무라고 받고 가는 것처럼 끝발 있게 보였다. 그 당돌한 모습이 지금도 생생하다. 평소에는 그에게서 그 같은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다. 우리는 길도 아닌 곳으로 본래 길보다 사십여 미터나 더 돌아서 계속 걸어 나오고 있었다.
그 순간이었다. 귀청이 찢어지듯 가까이에서 폭탄 터지는 소리가 꽝 났다. 흙먼지가 날리고 시퍼런 연기가 치솟는 것이 보였다. 우리가 원래 가려고 했던 길에서 폭탄이 터진 것이었다. 우리는 놀라서 가슴이 두근두근했다. 일제히 일순간 엎드려 경계를 했다. 맨 앞에 가던 정원도 병장이 연발로 총을 쏘며 소리를 질렀다. 숨 넘어가는 급한 소리로 베트콩들이 개울 쪽으로 도망간다! 모두 그쪽에 사격하라! 하고 지시했다. 적은 보이지 않았지만 모두 어디 어디 하며 정원도가 손짓을 하는 곳에 사격을 퍼부었다. 돌격 앞으로! 병사들은 재빨리 연발로 총을 쏘며 개울 쪽으로 쫓아가 보았다. 적들은 개울을 타고 이미 죽기 살기로 도망쳐 버렸다. 우리 수색조는 모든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폭탄 터진 곳으로 가보았다. 확인해보니 크레모아 선이 늘어져 있었다. 적들이 미리 설치해놓은 크레모아를 터뜨린 것이었다. 우리가 그 벌판을 타고 올 것을 알고 크레모아를 길 옆에 풀 속에 설치해놓고 그들이 개울 쪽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무전병, 그런데 무전병 정원도가 길을 따라오다가 갑자기 발길을 돌려 길도 아닌 잡초밭 쪽으로 우회해서 가니까 자기들의 계획대로 되지 않자 설치했던 크레모아를 사정거리도 안 되는 거리에서 폭파시켜 버리고 도망친 것이었다. 크레모아 사정거리에서 벗어난 우리들은 한 명도 다친 사람이 없었다. 천병으로 맨 앞에 가던 정원도 병장이 베트콩들을 보고 먼저 사격하니 적들은 푹 파인 개울 바닥을 기어 도망쳤다. 크레모아는 군대 무기 중에서도 무서운 화력을 지닌 대상 살상용 무기다. 가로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팔 센티미터, 두께 삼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크레모아는 콩알만한 베어링 칠백 개를 넣어 만들었기 때문에 터트리면 높이 이 미터, 회전 반경 육십 도로 베어링이 폭발함과 동시에 부채꼴 모양으로 앞을 향해 쏜살같이 날아가 오십에서 백 미터 내의 모든 물체를 벌집으로 만들어 놓는다. 소형이지만 일개 중대의 병력도 크레모아 하나만 터지면 그 자리에서 모두 전멸시킬 수 있는 위력 있는 살상무기다. 이날 우리 소대원들은 나를 중심해서 수십 명이 벌집이 되어 죽는 날이었는데 하나님이 정원도 병장을 통해 길을 돌아가게 함으로써 나와 우리 모두를 죽음의 길에서 구해 주었다. 모두 놀라서 가슴이 얼마나 뛰는지 다리를 후들후들 떨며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했다. 정신을 차릴 때까지 모두 멍하니 한숨만 쉬며 하늘을 우러러 자기를 살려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듯 보였다. 일순간 시체가 되어 피바다가 될 뻔했던 순간이었다. 생각하니 살아있다는 것이 꿈만 같았다.
정말 위험천만한 순간이었다. 만일 그날 평소대로 다른 사람이 천병을 섬에서 나왔더라면 정원도 무전병처럼 벌판길을 두고 잡초밭으로 걸어 나오며 철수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랬다면 크레모아를 설치한 베트콩은 분명 천병이 지나간 후 소대장이 위치한 곳을 중심으로 무전병, 위생병, 유탄 발사기 사수가 지나갈 때에 폭파시켰을 것이다. 그러면 나와 우리 소대 일부는 적의 흉탄을 맞고 모두 벌집이 되어 그 벌판에서 죽었을 것이다. 또 만일 앞장섰던 무전병 정원도 병장이 우회하지 않고 그대로 벌, 벌판길을 타고 곧장 걸어 나왔더라면 정원도 본인부터 위생병, 나, 그리고 뒤에 따라오던 모든 병사들까지 크레모아 폭파와 함께 현장에서 벌집이 되어 피를 토하고 죽었을 것이다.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끼치고 섬뜩한 일이다. 이러하기에 나는 늘 나와 전우들을 살려준 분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라고 시인하며 그때그때 감사하면서 전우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나는 그때 생명의 탈출을 받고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다. 아멘.